이모 여기 순대국밥 하나만 주세요. 오, 감사합니다.
지리야. 그거 아세요? 자숙 한번 했어요. 누워서 허를 찢으면서 돈 버는 거 좋아해요. 어, 그거 아세요? 저 복귀에 큰 점 하나 있어요. 캔님이 시리 보고 코코아 좀 파워보래요. 방송 키보 바로 틈 사러 나가면 우리 주 두 가지 계란. 저는 밥은 먹을 때 꼭 양쪽 볼에나 구겨놓고 훨씬 엄청난 일때만 입 벌리는 습관 있죠. 라면 꽁치 한 개시 아시가 상상백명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단어는 당실도님입니다. 그거 아세요? 물탄지에 적혀있는 단어 뜻은 입니다. 나뚜리타는 사실북중이도 제이스색 색깔은 연두 아닌 노란색이죠. 제가 또 정리를 기가 막히게 잘합니다. 우리 지우엠 나줬어요. 오늘 아주 자숙하도.